안녕하세요. 복음기도신문의 오늘의 열방입니다. 10년 만에 성전환자가 급증한 영국에서 성전환 이데올로기가 어린 소녀들에게 매우 위험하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제키 프라이스 영국 전 보건복지부 장관이 최근 성전환 로비단체가 사춘기 소녀들에게 자신이 여자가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부추기고 있다며 이는 매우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프라이스 전 장관은 성전환 수술을 성전환 운동이라고 표현하며 이런 현상이 평등의 발전이 아니라 정형화된 성관념 때문에 일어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 사람의 일생을 좌우할 수 있는 성을 바꾸는 수술을 아직도 미성숙한 소녀들의 잘못된 관념으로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지르게 하는 것은 잘못이라는 의견입니다. 그녀는 상황이 이러함에도 현실은 성전환에 반대하는 의견을 제기하는 사람을 마치 미치광이 극우파 정도로 여겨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해리포터의 저자인 J.K. 롤링은 최근 타고난 성이 진짜 자기의 성이라고 발언을 했는데요. 그 뒤에 롤링은 성전환자를 혐오했다며 호된 비난을 받았습니다. 프라이스 전 장관이 정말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소녀들이 청소년기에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성전환 수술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사춘기 소녀들이 성장 과정에서 자신의 몸의 변화가 불편할 수 있는데 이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성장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에 따르면 2008년에 성전환 시술을 받은 여학생은 10여 년 전 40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2018년에는 1,806명으로 4,415%나 증가했습니다. 남학생이 같은 기간 성전환 시술을 받은 사람이 56명에서 713명으로 증가해 1173% 증가했는데요. 이것에 비하면 여학생은 남학생보다 4배나 많다는 것입니다. 교육 전문가들은 소녀들의 성전환 급증의 원인을 학교에서 트랜스젠더 문제를 홍보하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아이들의 성별을 의심하도록 격려하는 것이 일종의 산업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여성 대 페미니즘의 저자인 조안나 윌리엄스도 학교가 어린아이들에게 그들이 실제로 소년이든 소녀이든 의문을 제기하는 것을 격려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들은 성전환 시술을 요구하는 미성년자의 급속한 성장은 어린이가 트랜스젠더가 되는 것을 축하하고 있는 일종의 뉴스 웹사이트인 레딧과 유튜브 같은 인터넷 문화 때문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자폐나 성장 과정에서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소년들이 온라인에서 자가 진단을 하고 성전환을 요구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한편 성전환을 후회하는 트랜스젠더도 늘고 있습니다. 영국인 찰리 에번스는 여성으로 태어났지만 18세에 성전환을 하고 10년간 남성으로 살면서 심리적 자기 학대와 신체적 불편함을 느껴 원래 성별인 여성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신과 같은 감정을 느낀 사람들을 위해 탈전환 지지 네트워크라는 자선단체를 설립했는데요. 수백 명의 젊은이가 도움을 요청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어린 소녀들에게 성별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자신의 성을 고칠 수 있다고 속이는 그 배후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성경은 사탄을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합니다. 사탄에게 속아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반역하는 영국의 수많은 청소년들이 하나님이 자신을 가장 존귀한 자로 창조했다는 사실을 깨닫고 죄악에서 돌이키게 해달라고 기도해주세요. 또한 성전환을 부추기는 학교와 미디어의 영향력을 끊어주시고 아이들을 그곳에서 건져주시도록 기도해주세요. 코로나 팬데믹으로 전 세계 경제가 마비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때 최소 1억 1천만 명의 어린이들이 기아 상태에 있으며 800만 명의 아이들이 미성년 노동이나 구걸을 하며 생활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영리 구호단체 월드비전이 남미, 아프리카, 아시아 24개국을 대상으로 조사한 COVID-19 여파에 관한 보고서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어린이 기아, 폭력, 빈곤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아시아 9개국 14,000 가구를 대상으로 한 이번 조사에서 3분의 1이 이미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 이후에 일자리나 소득을 잃었습니다. 이들 가정의 60%는 주요 소득원으로 일용직에 의존하고 있고 조사 대상 가족의 4분의 1은 식량 여유분이 없고 3분의 1은 일주일치 식량밖에 없었습니다. 캄보디아의 경우 부모들이 실직한 가구의 28%가 자녀를 노동 현장에 내보내고 있고 방글라데시에서는 34%가 자녀에게 구걸을 시켰습니다. 인도의 도시 빈민가에서는 여행 제한과 가족의 소득 감소로 가정폭력이 급증했다는 응답이 40%에 달했습니다. 남미에서는 난민들의 수입이 없어 아이들의 3분의 1이 굶주린 채 잠들고 있으며 베네수엘라에서는 70%가 식량 구경조차 하지 못하고 특히 5세 미만 아동은 영양실조 위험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조사한 아동의 28%가 집에서 쫓겨날 위기에 처해 있으며 7%는 이미 집으로부터 버림받은 상태였습니다. 유엔의 예측에 따르면 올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6,600만 명 이상의 어린이들이 극빈 상태에 빠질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보건 전문 저널 랜싯은 이들에게 음식 공급이 줄어들면 6개월 동안 1,150만 명의 어린이들의 생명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예측했고 세계보건기구는 전 세계에서 긴급하게 식량이 필요한 사람들의 수가 2억 2,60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월드비전은 지난 5월 목회자들이 주축이 되어 전 세계 7,200만여 명을 돕기 위해 3억 5천만 달러 규모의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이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보아스가 고엘을 떠올리며 나오미와 룻을 도왔던 것처럼 이웃과 지역사회에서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돌아보고 섬기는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상 복음기도신문의 오늘의 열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